힘차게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하루가를 시작합니다. 3장입니다. 성부, 성자, 성령. <clears throat> 성부, 성자와 성령 찬송과 영광 돌려보내세. 태초로 지금까지 또 영원 무궁토록 성삼위께 영광 영광 아멘. 우리 하나님께 영광을 드리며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445장입니다. 태산을 넘어 험곡에 가도. <clears throat> 태산을 넘어 험곡에 가도 빛 가운데로 걸어가며 주께서 항상 지키시기로 약속한 말씀 변치 않네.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캄캄한 밤에 다닐지라도 주께서 나의 길 되시고 나에게 밝은 빛이 되시니 길 잃어버릴 염려 없네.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광명한 고빈 마음의 바다 찬란한 천국 바라보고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날마다 빛에 걸어가리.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아멘. 우리 삶에 아무리 어렵고 힘들다 할지라도, 고난이 있다 할지라도 늘 빛 가운데 걸어가면서 주님과 동행하면서 하늘의 영광을 바라보면서 힘있게 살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호세아서입니다. 12장 8절, 7절부터 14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호세아서 12장 7절부터 14절까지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는 상인이라 손에 거짓 저울을 가지고 속이기를 좋아하는도다. 에브라임 말하기를 나는 실로 부자라. 내가 재물을 얻었는데 내가 수고한 모든 것 중에서 죄라 할 만한 불의를 내게서 찾아낼 자 없으리라 하거니와 내가 애굽 땅에 있을 때부터 나는 네 하나님 여호와니라. 내가 너로 다시 장막에 거주하게 하기를 명절날에 하던 것 같게 하리라. 내가 여러 선지자에게 말하였고 이상을 많이 보였으며 선지자들을 통하여 비유를 베풀었노라. 길르앗은 불의한 것이냐? 과연 그리하다. 그들은 거짓되도다. 길갈에서는 무리가 수송아지로 제사를 드리며 그 제단은 밭이랑 쌓인 돌무더기 같도다. 야곱이 아람의 들로 도망하였으며 이스라엘이 아내를 얻기 위하여 사람을 섬기며 아내를 얻기 위하여 양을 쳤고 여호와께서는 한 선지자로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고 이스라엘이 한 선지자로 보호받았거늘 에브라임이 경노하게 함이 극심하였으니 그의 주께서 그의 피로 그의 위에 머물러 있게 하시며 그의 수치를 그에게 돌리시리라. 아멘.
오늘의 핵심 말씀은 7절의 말씀입니다. 그는 상인이라 손에 거짓 저울을 가지고 또한 속이기를 좋아하는도다. 상인, 장사꾼이란 말입니다. 가나안이란 그 단어가 장사꾼이란 상인이란 그 의미로 쓰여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들은 원래 상인이 아니었고 또 무역하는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유목민이었습니다. 그들의 조상이 유목민이었고 그리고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농사를 짓게 되고 정착 생활을 하게 되는 그런 일을 하게 됩니다. 그게 상인과 장사하는 거하고는 약간 거리가 멉니다. 유목민과 또한 농사 짓는 사람들은 자기의 수고한 대로 거두게 됩니다. 게으른 사람은 농사를 질 수 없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소출의 그 결과는 정직합니다. 열심히 땀 흘리는 대로 그들은 수고하고 또 그 풍성한 결실을 맺게 됩니다. 근데 게으르게 되면 절대 풍성함을 거둘 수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근데 이제 상인들은 약간 다릅니다. 이 머리를 막 씁니다. 머리를 많이 써가지고 10원짜리를 갖다가 1,000원에 팔 수도 있고 10,000원에 팔 수도 있습니다. 그게 이제 상인들의 어떤 수단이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상인들의 천지 조건이 뭐냐? 이 말을 잘해야 된다. 말을 잘해야 되고 상대를 마음을 읽어야 되고 상대를 이렇게 설득시켜 나가야 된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거기서 더 한 걸음 더 나가면 거짓과 사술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상인들은 말합니다. 자기 부모도 속일 수 있는 사람이 상인이 되는 것이지 아무나 상인이 되는 게 아니다라고 우리 한국말에 그런 속담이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상인, 곧 거짓, 저울, 속이는 것, 뭐 이런 것들이 딱 잡혀 있습니다. 그래서 폭리를 취합니다. 가장 어려울 때, 힘들 때, 나라의 위태위태할 때 그들은 매점매석하면서 쫙 수많은 물건들을 사다 저장해놨다가 가장 어려울 때 100배로 그냥 팔아가지고 엄청난 부자를 떼돈을 버는 그런 일들도 있음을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근데 이런 모습이 바로 에브라임 모습이요 이스라엘 모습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는 상인이라 거짓 저울을 가지고 있고 속이기를 좋아한다라고 말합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 하면은 자기가 속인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거짓말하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자기는 머리가 좋다고 생각합니다. 참 이 시세를 갖다가 잘 파악해가서 이렇게 떼돈을 벌었다. 큰 부자가 되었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또 자랑합니다. 그것이 또 역시 마찬가지로 하나님이 자기의 내려주신 축복이다라고 생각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8절에 말하는 겁니다. 에브라임이 말하기를 나는 실로 부자라. 내가 재물을 얻었다. 그리고 내 수고한 것 중에서 죄라고 할 만한 불의가 있느냐라고 담대히 에브라임이 말을 하는 겁니다. 내가 얻은 재물 가운데 불의한 것이 있느냐? 예, 모든 것이 합법적으로 처리되었고 합법적으로 진행되었습니다. 우리 옛날에 이제 집달리라 그래가지고 이제 그 빚을 졌고 그러면 이제 경매에 붙이고 하는 그런 일이 있습니다. 그래서 머리 좋은 사람들은 그 경매의 그 루트를 알아가지고 그 시가보다 한참 싸게 한 3분의 1 가격으로 그 집을 구입하고 또 수리해가지고 뭐 또 한 몇 배의 이익을 얻어서 팔고 하는 그런 일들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 속에는 그 집을 사랑한, 집을 살았던 사람들의 눈물이, 피눈물이 담겨 있는 겁니다. 아, 나는 이래가지고 돈 많이 벌었어 하면서 이렇게 부를 자랑합니다. 이게 나는 부자다. 나는 재물을 많이 가졌다, 얻었다 라고 말하는 겁니다. 먼저 도시계획의 그 모든 국가 어떤 정책들을 미리 알아가지고 미리 땅을 왕창 사놓습니다. 그 땅에서 100배의 결실을 맺습니다. 과거에 그런 일이 많았지 않습니까? 주식도 마찬가지입니다. 아주 좋은 정보를 얻어가지고 미리 사놓고 또 미리 떨어지기 전에 미리 팔고 하는 그런 일을 하면서 남들보다 뛰어난 수완을 가지고 큰 재물을 얻게 됩니다. 이런 모든 것들은 어떻게 보면 합법적이라 할 수가 있습니다. 예, 불법이 드러나지 않기까지는 합법입니다. 그래서 그걸 자랑하는 겁니다. 내가 자랑하는 겁니다. 나 부자야. 재물을 많이 가졌어. 야, 내가 이렇게 얻은 것에는 불법이 없어. 내 참 민감한 머리, 뛰어난 머리들, 그를 가지고 이런 재물을 얻은 거야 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렇지 않았다는 겁니다. 나는 네 하나님 여호와니라. 애굽 땅에서부터 네 하나님 여호와니라. 너를 잘 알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때부터 너희는 죄를 지었고 죄 속에 있었고 온갖 우상 숭배를 하면서 살아왔던 그들이라는 사실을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들을 사랑하시사 그들을 그 출애굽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가나안 땅을 정복하게 했고 또 그 땅에 거주하게 하셨다라는 사실을 이야기합니다. 그때부터 나는 네 하나님이다. 다 처음부터 너희들을 알고 있고 보고 있고 너무나 잘 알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부자가 되었고 재물을 얻었고 죄가 없다고 말하느냐? 아니야 라고 말하는 겁니다. 9절에 하반절에 보면 내가 너로 다시 장막에 거주하기를 명절날에 하던 것 같게 하리라. 예, 그들이 광야 생활을 기념하면서 초막에 거하는 초막절이 있습니다. 광야 생활을 기념하는, 기억하는 그런 절기입니다. 근데 이제는 너희의 거짓된 너희 죄로 말미암아 내가 너희를 진짜 초막에 거하게는 초라하게 낮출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과거에 그들은 야, 오늘이 참 초막절이구나. 이제 초막을 짓고 이제 우리가 예전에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인도하셨느냐, 어떻게 우리에게 광야 생활을 하겠는가를 갖다 체험하게 하고 기억하게 하는 그런 초막이 아니라 이제 진짜 초막에 거하는 겁니다. 부자라고 했던데 그건 부자 모든 걸 다 잃어버립니다. 쫄딱 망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초막에 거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이를 위해서 10절에 보면 내가 여러 선지자에게 말하였다. 이상을 많이 보였다. 선지자를 통하여 비유로 베풀었다라고 말합니다. 그들이 죄된 모습, 죄악된 모습, 하나님을 버리고 다른 곳을 가는 그들의 삶을, 모습을 보면서 끝없이 끝없이 선지자를 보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상을 보였고 또한 그들에게 하도 말을 안 들으니까 비유를 통해서, 이야기를 통해서, 시청각 교제를 통해서 그들에게 알렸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돌아와라, 돌아와라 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선지서를 보게 되면 하나님이 이상한 명령을 합니다. 벌 보고 다녀라. 뭐 행구를 가지고 성문을 부수고 나가라. 뭐 이런 식의 이야기를 합니다. 이게 왜 그렇습니까? 이제 하도 말을 안 들으니까는 직접 보여주는 겁니다. 시연을 하는 겁니다. 너희가 장차 이렇게 될 거다. 이런 모습으로 너희가 비참하게 포로가 되어 나갈 거다 라고 이야기하는데 이들은 심각하게 듣지 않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또다시 계속해서 당신의 종들을 보내시사 그들에게 말씀하시고 그들을 돌아오라고 외치고 있었음을 10절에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11절에 보면 또 정반대 얘기를 합니다. 길르앗은 불의한 것이냐? 그리고 과연 그러하다.
그들 말합니다. 길르앗에서 또 길갈에서 그들은 수많은 종교 행사를 했습니다. 그 땅이 바로 그러한 모습으로 그런 기원을 갖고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많은 사람들이 소를, 양을 몰고 와서 제사를 드리기도 하였습니다. 근데 그 땅이 불의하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들은 불의를 몰랐습니다. 왜? 주님의 말씀을 모르기 때문에 기준이 없는 겁니다. 이게 옳고 그른지를 모르는 겁니다. 그 속에서 그들은 지금까지 해왔던 종교적 행사를 갖다가 계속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불의하냐? 과연 그러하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하나님, 너희들이 행하는 모든 것들이 그렇도다. 거짓되도다. 그러니까 그 상인들의 거짓 그런 것들을 버리지 않고 그냥 형식적인 제사를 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들의 거짓된 모습들을 그대로 자랑하고, 야, 나 이렇게 돈 벌었어. 이렇게 떼부자 됐어. 너 몇 배 돈을 벌었냐? 뭐 이런 식의 자랑만을 갖다가 늘어놓는 겁니다. 과거에 우리 한국교회에서도 이런 일이 있었음을 잘 알고 있습니다. 하루아침에 떼부자 됩니다. 땅 투기로 떼부자 됩니다. 또 주식 투자로 아주 엄청난 벼락부자가 됩니다. 그것을 하나님이 복이라고, 하나님 내게 주신 축복이라고 이야기하면서 간증했던 역사가 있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말합니다. 불의하냐? 과연 그러하다. 거짓되도다. 길갈에서는 무리가 숫송아지를 제사로 드리며 그 제단은 바리랑에 쌓인 돌무더기 같도다 라고 말합니다. 이게 뭡니까? 우리가 알다시피 가나안 땅에는 돌이 많습니다. 그냥 밭을 일구려면 돌을 골라대 가지고 하나의 그 무더기를 이루게 되죠. 제단이 그렇게 많다는 겁니다. 모든 것도 돌무더기 있어요. 우리에게 지금도 그러지만 여기도 그러지만 우리 한국 가다 보면, 한국에서 보면 뭐 이상하게 이렇게 어디 좋은 명승지 같은 데 보면 이 돌을 쌓아놓은 경우가 있어요. 다 사람들이 하나씩 하나씩 또 돌을 올려놔요. 또 올려놓고 올려놓고 그래서 다 돌탑들이 이렇게 쭉 늘어놓는 것들을 이게 우리가 쉽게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 거예요. 뭐 돌무더기 다 쌓아놓는 겁니다. 거기서 제단을 쌓고요. 거기서 온갖 죄악을 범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이럴 때 하나님이 12절 13절을 말씀하는 겁니다. 야곱이 아람의 들로 도망하였다. 도망하였다라고 말합니다. 이스라엘의 아내를 얻기 위해 사람을 섬겼다. 그리고 아내를 얻기 위해 양을 쳤다. 이게 뭡니까?
야곱이 라반, 외삼촌 라반의 집으로 도망할 때, 야, 에서가 좀 마음이 좀 잠잠해지면 돌아올 거야. 뭐 좀 한 몇 달만 참어 하고 보냈습니다. 근데 그 몇 달이 몇십 년이 된 겁니다. 거기서 고생을 무진장합니다. 속아가지고 노예 생활을 합니다. 아내를 얻기 위해서 7년, 14년을 그렇게 라반의 집에서 수고를 하고 땀을 얻습니다. 땀을 흘립니다. 바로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왜 이야기를 하냐? 너희가 속였느냐? 너가 속였느냐? 너희는 속았다라는 겁니다. 너희가 상인으로서 거짓 저울을 가지고 속이기를 좋아하냐? 결국 너희도 그렇게 속아서 야곱이 라반의 집에서 수많은 세월을 갖다가 고생하고 고생하고 노예 생활을 하였듯이 에브라임이여 너희도 똑같은 처지에 이르게 될 거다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그리고 13절에 보면 여호와께서는 한 선지자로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다. 이스라엘이 한 선지자로 보호를 받았다. 받았거늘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과거 출애굽을 이야기합니다. 내가 너희를 제사장 나라로 세웠다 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 큰 기대와 또 하나님의 계획이 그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러나입니다. 보호를 받았거늘. 그래서 특별히 그들은 하나님의 보호를 받는 하나님의 특별한 계획 속에 있는 민족이었습니다. 나라였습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그들은 하나님의 계획과 기대에 부응하지 못했다라는 사실입니다. 상인으로서 거짓 저울을 추를 가지고 있고 속이기를 좋아하면서 자기의 재물을 자랑하는, 자기의 부귀 영화를 자랑하는 그런 엄청난 어리석음을 범하고야 말았고, 껍데기 같은 형식적인 제사를 드리면서 신앙생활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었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결국 너희들은 야곱과 같은 존재가 될 거다. 도망하여서 끝없이 노예 생활하는 그런 모습으로 전락하고 말 거다. 초막대 너희가 초막을 짓고 그 속에 거하였느냐? 진짜 초막에서 너희가 거할 거다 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바로 하나님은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태초부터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의 모든 속성을 알고 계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내 관점에서 바라보지 않고 하나님의 관점에서 우리 자신의 모습을 볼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 앞에 말씀의 거울을 놓고 늘 끝없이 우리 자신들을 다시 한번 점검해 보아야 됩니다. 그래서 진정 하나님이 싫어하신 것이 무엇이며 하나님이 좋아하는 것이 무엇이며 하나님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바로 알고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우리가 되어야 됩니다. 우리는 세상에 물들었기에, 세상의 가치관에 동화되었기에 세상의 풍조에 따라서 우리가 휩쓸 때도 많다는 겁니다. 세상 사람들은 자기의 부귀영화를, 자기의 똑똑함을 자랑하면서 나갑니다. 그러나 성도들은 결코 그러지 말아야 할 것을 늘 우리에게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하나님이 기뻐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바로 알고 살아가며 하나님의 뜻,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가 영적으로 무뎌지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다시 한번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이며 온전한 것이 무엇인지를 분별하며 하나님이 원하는 그 길을 걸어가는 주의 백성이 되도록 은혜 내려주시기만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어진 이 하루가 또한 남은 우리들의 인생에 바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길을 걸어가는 주의 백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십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얼마나 큰 은혜를 베푸시며 사랑을 베풀으셨는지를 다시 기억하며 굳건히 하나님 뜻에 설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시옵소서. 오늘도 그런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든 성도들이 그런 복된 길을 걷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으로 간절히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승리하십시오. 복된 하루가 되십시오.